안녕하세요, 김기환입니다. 이렇게 또 여러분들에게 강연을 할 수 있게 되어서요, 너무나 기쁘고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해드릴 주제는요, 가능하다 go입니다. 가능하다 go. 어, 저는 남자치고는 키가 굉장히 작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키에 대한 소망이 있었어요. 백칠십팔 센티미터까지만 컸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네, 물론 지금도 그 소망은 가지고 있습니다. 네, 키가 작은 사람들은 항상 옷을 입을 때 꺼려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아, 이거는 키 큰 사람들이 입어야 돼. 그래야 잘 어울려. 키 작은 사람들이 입으면 전혀 어울리지 않아. 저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키가 작다고 해서 옷이 안 어울리는 건 아닐 텐데. 네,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제가 입고 싶은 옷을 막 입기 시작했습니다. 발목까지 오는 <laughs> 네, 코트를 사서 입기 시작했고요. 또, 어, 발목까지만 오는 바지인데 통이 엄청 큰 바지를 사서 입기도 했고요. 어, 사실 제가 고른 옷들은 다 키가 작아 보이는 옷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 굉장히 기뻤습니다. 내가 정말 이쁘다고 생각한 옷들을 내가 직접 입으니까 너무나 기분이 좋더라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언제부턴가 사람들이 저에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야, 기환이의 패션은 정말 특이해. 이해할 수가 없어. 저는 그 말을 듣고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아, 드디어 사람들이 나를 특이하게 보는 건가? 드디어 나의 스타일을 존중해 주는 건가? 아, 네, 이건 뭐 제가 해석하는 나름이겠지만요. 어, 얼마 전에 제가 패션 강의를 들으러 갔습니다. 어, 한 오십 명 정도 네, 강당에서 패션 강의를 듣는데요. 어, 그때 사회자가 중간에 베스트 드레서를 뽑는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냥 뭐 걸리지 않겠지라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근데 그 순간 제가 그날 겨자 색깔 네, 양말 신고 갔는데요. 사회자분께서 저 뒤에 겨자 색깔 양말 신으신 분 앞으로 나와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처음엔 제가 아닌 줄 알고 그냥 모른 척을 했습니다. 그냥 이렇게 멍하고 있었는데 어, 지금 멍하신 분 앞으로 나와주세요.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거였습니다. 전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앞으로 나갔습니다. 그래서 자기소개도 하고요. 베스트 드레서에게만 주는 상품도 네, 받았습니다. 저는 너무나 궁금해서 사회자에게 여쭤봤습니다. 어떻게 저를 베스트 드레서로 뽑으셨나요? 이렇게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 저보다 키가 크고요. 저보다 옷도 잘 입은 사람들도 많은데 왜 저를 뽑으셨나요?
그 사회자분께서 한 말씀 하시더라고요. 너무나 개성 있어 보였습니다. 기환 씨만의 스타일이 있어 보였어요. 제가 만약에 키가 작다는 이유로 입고 싶은 옷을 거부하고 뒤로 물러났으면 저는 그날 베스트 드레서에 뽑히진 않았을 것입니다. 어, 제가 정말로 눈치 보지 않고 직진만 했기 때문에, 저만의 스타일을 찾기 위해서 직진만 했기 때문에 그날 그렇게 좋은 상을, 어, 받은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불가능할 거라는 생각을 하는 이유는 다름 아닌 내가 나를 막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드는 건 아닐까요? 네, 잠깐의 용기로, 잠깐의 용기로 두려움을 멀리 멀리 던져보세요. 어, 가능하다고 생각해서 직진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직진하기 때문에 가능성이 생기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울리던 어울리지 않던 그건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go! go! 직진만 하다 보면요, 언젠가는 여러분들에게 어울릴 일만 네, 남아있습니다. 가능하다면 무조건 go 하세요. 네, 키 작은 저도 많은 사람들 중에서 베스트 드레서로 뽑혔습니다. 기적 같은 일이 <laughs> 네, 벌어졌습니다. 어, 저보다도 더 개성있고요, 저보다도 더 키가 크신 여러분들은 얼마나 더 베스트일까요? 네, 어, 가능합니다, 여러분. 무조건 가능합니다. 앞으로 나아가세요. Go go go! 이 글자만 생각하면서 무조건 직진만 하세요. 네, 그러면 언젠가는 여러분들의 색깔, 여러분들만의 스타일을 찾고 사람들이 점점 여러분을 인정해주기 시작할 겁니다. 어, 앞으로도 더욱더 앞만 보고 옆에 그런 비판 그런 걸 물어 들을 수도 있겠죠. 네, 그렇지만 앞만 보고 무조건 꾸준하게 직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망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